자, 마무리 문제 풀게요. 마무리 문제 오 번부터 같이 볼게. 오 번 함수 y는 sin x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 이 그래프는 뭐냐? 자, 차근차근 해볼게. 먼저 원래 y는 sin x였어. 근데 y축으로 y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기억이 안 나. 이게 y축에 대해서 대칭이면 대충 그래프 보면은 점만 볼게. 뭐 그래프가 점이 여기 있었어. 근데 y축 대칭이면 이렇게 바뀌지. 그럼 보면은 y좌표는 그대로인데 뭐가 바뀌어? x가 바뀌잖아. 부호가 바뀌지. 그러니까 아, y축 대칭시키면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돼. 그래서 이때는 y는 sin 마이너스 x가 되겠지. y축 대칭은. 그러면 이제 우리 이거 배웠지. 이 마이너스는 앞으로 온다 그랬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sin x가 돼. 그러니까 y축 대칭시켰더니 y는 마이너스 sin x가 됐어. 그 다음에 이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sin x였는데 y는 마이너스 sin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 알지? 거꾸로 돼, 부호가. 그래서 요거는 또 우리가 아는 거 있지. 요거 보면은 이분의 파이 없어지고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어. 이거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어서 x 이렇게 바뀌지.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뀔 땐 마이너스를 다는데 사인이 코사인 바뀔 때는 안 달아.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풀어주면 돼. 그 다음 육 번. 다음 중 함수 y는 이 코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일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면은 주기는 삼분의 이 파이다. 지금 삼이지. x 앞에 계수가. 그래서 이 파이를 이 절대값 삼으로 나눠주니까 삼분의 이 파이 맞지. 두 번째 최대값은 삼이다. 이 앞에 a가 이고 지금 d가 일인 거지. 공식은 따로 안 쓸게. 이제 외워야 돼. 그래서 요거니까 삼 맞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달고 요거니까 마이너스 일 맞지. 그래서 이 번 삼 번도 맞아. 그 다음 그래프는 점 영, 일을 지난다. 이런 건 그냥 대입하면 돼. 영, 일. 그러니까 x에다 영을 넣었을 때 y값이 일이 되냐 확인하면 돼. 영 넣으면은 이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일이야. 근데 우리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거 이게 아니라 괄호가 여기 있지. 이렇게 그러면은 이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인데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어떻게 돼? 영이야. 그래서 이 값은 일. 따라서 x에다 영 넣었을 때 일 나왔으니까 영, 일도 맞지. 오 번이 아닐 텐데 뭐가 틀린지 한번 보자. 그래프는 함수 y는 이 코사인 삼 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보면은 그러면은 x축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니까 y는 이 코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인데 요거 이렇게 쓰면 틀려. 여기서 중요한 거 꼭 이렇게 괄호를 쳐줘야 돼. 삼 엑스잖아. 원래 삼 엑스면 x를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으면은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괄호 쳐주고 앞에 삼 곱해야 돼. 그래서 그 다음에 y축으로 일이니까 플러스 일. 그래서 이거 쓰면은 이 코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다르지. 그래서 답은 오 번. 그러니까 이게 평행이동 시킬 때 꼭 x 괄호 쳐줘서 앞에 x 계수가 일이 아니면은 괄호 쳐줘서 그 계수를 평행이동한 것만큼 똑같이 여기다도 곱해줘야 돼. 육 번의 답은 오 번. 다음 칠 번. 사인 제곱 십 도 더하기 사인 제곱 이십 도 더하기 해서 사인 제곱 구십 도까지 더하래. 이거 쌤이 준 프린터랑 비슷하지. 보면은 또 우리가 사인 십 도를 볼 거야. 얘는 이분의 파이랑 공식 쓸 거야. 지금 또 뭔가 연결돼 있을 텐데 어느 거랑 짝지어지는지 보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팔십 도겠지. 그럼 이거 이분의 파이 없애고 코사인 마이너스 팔십 도. 근데 코사인은 y축 대칭이라서 그대로지. 그래서 이건 코사인 팔십 도. 그러니까 제곱시키면 다 똑같지. 사인 제곱 십 도는 코사인 제곱 팔십 도랑 똑같아. 그럼 지금 여기에 사인 구십 도 전에 사인 팔십 도 제곱 있었을 거야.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어떻게 돼? 일이 되지. 마찬가지로 사인 제곱 이십 도를 똑같이 해보면은 아마 코사인 제곱 칠십 도가 될 거고, 이거랑 또 사인 제곱 칠십 도랑 둘이 합치면은 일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묶으니까 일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지금 십부터 구십까지라서 항이 총 몇 개야? 아홉 개지. 그러니까 두 개씩 짝지면 하나가 남을 거야. 그리고 맨 처음에 이 구십 도는 짝이 없었잖아. 일하고 십 도하고 팔십 도, 이십 도하고 칠십 도, 삼십 도랑 육십 도, 사십 도랑 오십 도 이런 식으로 네 쌍이 생겨. 그래서 이 네 쌍이 생기니까 플러스 사가 될 테고, 거기다 이 사인 구십 도 제곱한 거 더해주면 되겠지. 이건 몇이야? 일이지. 결과적으로 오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삼 번. 그러니까 이렇게 항이 여러 개 더한 건 분명 이런 식으로 원래 주어진 항을 바꿔가지고 다른 거랑 짝지어서 뭐 영이 되거나 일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래서 비슷한 거니까 이분의 파이 활용하는 거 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 팔 번 볼게. 팔 번. 다음 그림은 함수 y는 sin x의 그래프이다. sin 알파는 sin 베타는 삼분의 일일 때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그 보면은 sin 알파랑 sin 베타랑 삼분의 일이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 중에는 이 삼분의 일인 거 알 수가 없잖아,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볼게. 보면은 우리가 원래 방정식이나 부등식 풀 때 어떤 기준을 잡고 거리를 재잖아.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게 파이니까 얘가 이분의 파이겠지? 그러면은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겠지. 이 길이를 그냥 k라 그럴게. 그러면 알파 같은 경우는 이분의 파이에서 k를 뺀 거겠네. 베타 같은 경우는 이분의 파이에서 k를 더한 거겠네. 그치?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돼? 이거 여기가 k가 아니라 이분의 파이였지. 쏘리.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은 k가 없어져서 파이가 되겠지. 즉 우리는 지금 이제 코사인 그냥 파이 값만 구하면 되겠지. 코사인 파이 값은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일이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사인 알파랑 사인 베타가 삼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알파 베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 대신 이 알파랑 베타랑 관계가 둘 다 삼분의 일인 해잖아. 그러면 이분의 파이로부터 거리가 같으니까 요거는 두 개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k, 이분의 파이 플러스 k 이런 식으로 나와도 되고, 뭐 다르게 풀고 싶으면은 뭐 여기를 그러면 이제 여기를 뭐 t라 그럴게. 그럼 여기도 t일 거 아니야. 그럼 알파는 t가 되고 베타는 파이 빼기 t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도 어차피 두 개 더하면 똑같이 파이가 나와. 기준을 뭘로 잡냐에 따라 다른 거지 결과는 똑같으니까 내가 어떤 기준을 세워서 거리를 활용해서 이 두 알파 베타의 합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 특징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야. 거리가 같다는 거. 자, 그 다음 구 번. 부등식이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래. 이때 탄젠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루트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걸 구하시오. 그러니까 결국 그래프를 그릴 수 있냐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분의 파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라 할게. 탄젠트 그래프 알지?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 일부터 루트 삼까지래. 그러니까 지금 이 좌표, x좌표, 이 좌표, x좌표 구해서 그냥 요 사이값이 우리가 원하는 x의 범위인 거야. 그래서 탄젠트 값이 우선 마이너스 일일 때랑 루트 삼일 때 구하면 돼. 자, 먼저 탄젠트가 루트 삼인 거 알고 있지 우리? 이건 알고 있어야 돼. 몇 도지? 육십 도. 삼분의 파이야. 그래서 여기는 삼분의 파이야. 음수인 건 좀 헷갈릴 수 있어. 원래 음수가 나오면 양수인 걸 찾으라 그랬어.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탄젠트가 일일 때 생각하면 어떻게 돼? 원래대로면 탄젠트가 일일 때가 여기가 사십오 도라서 사분의 파이일 거야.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을 거야. 절대값만 다르니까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요걸 만족하는 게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x가. 그럼 결론적으로 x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보단 크거나 같고 삼분의 파이보단 작거나 같다. 요게 답이 되겠지. 그러니까 그래프 그릴 수 있고 우리가 탄젠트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루트 삼일 때의 해를 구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그 다음 십 번 볼게. 십 번. 자, 어느 해안 지역의 A 지점과 C 지점을 잇는 직선 다리를 건설하기 위해 다음 그림과 같이 거리와 각의 크기를 측정했다. 에이비는 팔, 비씨는 칠, 각 A는 육십 도일 때 에이씨는 몇 킬로냐? 그거 지금 구하려는 게 여기잖아. 이거 X라고 놓을게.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세 변 나와 있어. 세 변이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고 각이 하나 주어져 있어. 어, 사인을 쓸까 코사인을 쓸까 헷갈릴 수도 있는데 보면은 코사인은 일반적으로 외접원 같은 게 나오는데 이건 안 나와 있으니까 아, 코사인 법칙 써야겠구나. 그래서 x제곱은 이라고 썼어. 처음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쓸 거야. 우리가 a제곱은 이런 식으로 썼으니까. 근데 이렇게 써볼게. 공식을 한번. 육십사 더하기 사십구 빼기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그 다음 뭐가 필요해? 코사인 B가 필요해. 어, 근데 이 각도가 안 나왔잖아. 어, 그럼 이건 이렇게는 못 풀겠네. 그치? 아, 그럼 코사인 법칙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코사인 각, 각각은 세 변이 나오면 무조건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이 육십 도를 써야 되니까 코사인 육십 도는 이 곱하기 그 양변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빼기 나머지 한 변, 이런 공식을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도 써보고 저렇게도 써보면 돼. 안 되면 다른 거 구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인 거 아니까 이건 x에 관한 방정식이 되지. 그러면은 x제곱 육십사 빼기 사십구 하면은 십오는 이걸 넘기면은 팔 엑스가 되겠지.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오는 영이야. 인수분해하면 x, 음? 잠깐만, 쏘리. 다시 쓸게. x, 어? 이게 안 써지나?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오는 영이야. 그럼 x는 삼 또는 오겠지. 근데 문제에서 조건이 얘는 오보다 작대. 그럼 뭐야? 삼이겠네. 따라서 얘는 삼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지금 x를 구하려고 했는데 그거의 대변, 아니, 대각, 각비가 안 나와 있어도 나머지 한 각이 나와 있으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x를 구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고, 그 다음 이제 십일 번 볼게. 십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에이비는 이 루트 삼이고 각 에이비씨는 사십오 도, 에이디비는 육십 도일 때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여라. 보면 외접원 있으니까 보면 사인 법칙 쓰는 거네 정도는 추측할 수 있어야 돼. 어, 사인 법칙 쓰라는 것 같아. 보면은 우리가 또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들의 특징 보면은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도 육십 도야. 왜냐면 현이 같잖아. 이 루트 삼으로. 마찬가지로 보면 뭐 아직 어떻게 풀지 모르는데 사십오 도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겠네. 우선 써놔. 뭐 안 쓸 수도 있고 쓸 수도 있는데 우선 내가 아는 정보를 최대한 늘려야 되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외접원 나와있으니까 사인 법칙을 쓸 것 같아. 그래서 사인 법칙을 한번 써볼게. 어떻게 써야 될까?
지금 보면은 삼각형을 볼게. 그냥 쓰고 볼게. 이 삼각형 볼게. 우리가 구할 게 지금 이게 x지. 그러면은 사인 법칙 쓰면은 사인 사십오 도분의 이거 x는 사인 육십 도분의 이 루트 삼이지. 그럼 이것만 풀면 이제 x값 나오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이게 육십 도인 거랑 이게 육십 도인 걸 알아야지. 같은 게 공통현이니까. 이 현이 같은 거면 여기도 육십 도고 다 육십 도야. 이건 알아놔야겠지. 그래서 이거 풀면은 자, x는 어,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야. 그러면은 요거 하면은 사가 되고 이 루트 이가 되네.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이게 육십 도인 거 모르면 사실 구하기 너무 어렵지. 그걸 활용할 수 있으면 돼. 십이 번 볼게. 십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의 둘레를 지금 여기가 삼, 여기가 사, 여기가 오란 거지. 호의 길이가 삼 대 사 대 오야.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래. 보면은 우리가 특징이 뭐냐면 자, 요거를 이렇게 이을게. A부터 O까지도 있고 O부터 C까지도 있게. 그러면 지금 이 호의 길이는 이 중심각에 비례한다는 거 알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삼 대 사 대 오니까 이 파이가 각각 삼 대 사 대 오로 나눠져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지금 여기 각만 볼게. 여기는 이 파이인데 삼 대 사 대 오니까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분의 얘가 삼을 차지하겠지. 그러면 이건 음, 십이분의 삼이라서 사분의 일이 되고 이분의 파이. 여기 각도는 이분의 파이야. 마찬가지로 여기 각도 구하면은 음, 백이십 도니까 삼분의 이 파이. 그리고 이 각도는 음, 백오십 도니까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돼. 그래서 각각 중심각이 나와. 삼각형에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반지름이 사라고 친절하게 나와 있어. 그러면 각각 삼각형 볼게. 에이비오랑 에이비오, 그 다음에 에이오씨. 지금 이거 길이는 다 사야. 왜냐면 반지름이 사라고 나왔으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오씨도 보니까 이거 사고 각도가 나왔어. 지금 각도가 다 주어진 거잖아. 여기, 여기, 여기. 두 변이랑 그 끼인 각이 다 주어졌으니까 각각의 삼각형 넓이 구해서 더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구십 도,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백이십 도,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분의 오 파이 해서 이거 다 구해서 더하면 되겠지 이제. 그러면은 어, 사인 이 파이는 일이니까 요거는 팔이 되겠네. 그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여긴 다 팔이야. 이 뒤에 사인 값만 구하면 돼. 그럼 지금 사인 삼분의 이 파이인데 요거는 좀 더 구할게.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뭐 여러 가지 방법 있겠지만 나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로 할래. 그러면은 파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생기는데 요 마이너스가 또 나올 거니까 사인 그냥 삼분의 파이랑 같겠지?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 곱하면은 어, 사 루트 삼. 그 다음에 이제 사인 육분의 오 파이, 얘도 마찬가지로 사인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로 하면은 얘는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같은 방식으로 사인 육분의 파이가 나와서 얘 같은 경우는 사가 되겠지. 이제 이거 다 더하면 돼. 그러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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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은 십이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된다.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지. 근데 꼭 이렇게 안 구하고 다른 방법도 있긴 할 것 같아. 선생님 원래 풀 때 어떻게 풀었냐면 이 위에다가 해줄게. 우리가 지금 구한 게 음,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사란 말이야. 여기 직각인 거 알잖아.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사 루트 이야. 그치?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우리가 특징이 뭐냐면은 지금 이 각이 구십 도였잖아. 그러면 이 각이 몇 도야? 사십오 도야. 마찬가지로 이 각 하면은 이 각은 육십 도고 이 각은 칠십오 도가 나와. 그러니까 지금 삼각형 보면은 한 변이 사 루트 이고 육십 도, 사십오 도, 칠십오 도야. 그래서 여기서 수직으로 내리잖아? 그럼 여기가 삼십 도가 돼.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고, 이 길이가 사 루트 이니까 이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돼. 그럼 이 변은 이 루트 육이 되고, 얘도 이등변 삼각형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이 루트 육이 되고, 그럼 이 삼각형 두 개 더해도 답은 똑같이 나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풀 수 있다. 꼭 한 가지 방법이 아니라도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어봐. 여러 가지 풀어, 방법으로 풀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너희들이 실제로 문제 풀 때, 시험 볼 때 이렇게 빨리빨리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십 번도 잘 풀어보면 되고, 그 다음 십삼 번 볼게. 십삼 번. 십삼 번 보면은 사각형이 있는데 넓이를 구하래. 각도가 하나가 나왔어. 그러니까 보면 이 사각형 자체로 바로 넓이를 구할 수는 없고 삼각형 두 개로 쪼개고 싶어. 근데 이 백이십 도를 활용해야 되니까 이거를 이렇게 쪼갤게. 그러면 지금 삼각형 에이비디는 넓이 나오지. 이분의 일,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사인 백이십 도는 똑같이 하면은 이분의 십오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야. 이제 이거는 아까처럼 똑같이 하면 돼. 파이 없애고 마이너스 앞으로 빼주면 돼. 그럼 사인 삼분의 파이랑 똑같을 거야. 그러면 이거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서 사분의 십오 루트 삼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비디씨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세 변이 있으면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계속 했잖아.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그래서 우선 이 비디 길이를 구해야 돼. 그럼 이거를 x라고 할 때 또 코사인 법칙 쓸게. x제곱은 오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법칙 쓴 거야. 왜냐면 x의 대각이 백이십 도라고 나왔으니까. 삼십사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똑같이 해줘야 돼. 코사인 백이십 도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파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그대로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되겠지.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 플러스 십오가 되고 사십구가 되네. 어, 그럼 x가 몇이야? 칠이네. 이 길이가 칠이라고 나왔어. 그럼 칠, 삼, 팔인 삼각형의 넓이를 또 구해야 돼. 아, 굉장히 긴 문제야. 귀찮아. 그래도 해야 돼. 이건 할 수 있어야 돼. 보면은 이제 칠, 삼, 팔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게. 자, 우선 우리가 처음에 구한 건 있지만 이건 사분의 십오 루트 삼이 여기 넓이인 건 나왔어. 이제 그 밑에 삼각형 비디씨 삼, 칠, 팔인 삼각형의 넓이 구할게. 자, 어떻게 했지? 우리가 코사인 아무거나 하나 해보자. 어, 뭐가 편할까? 코사인 음, C로 할게. C. 코사인 C는 이 에이 B분의 구 더하기 육십사 빼기 사십구야. 그러면은 이십사라서 이분의 일 나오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사인 C 값 구했지. 사인 C는 원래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 더하면 일이니까 그걸 이용해서, 그리고 사인 값 여기서는 양수야. 왜냐면 C라는 각도가 어차피 영에서 파이기 때문에 사인 함수는 다 거기서 양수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요걸 풀면은 안에가 사분의 삼이 나와서 이분의 루트 삼이네. 그러면 사인 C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그럼 넓이 구하는 거 나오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C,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 하면은 육 루트 삼이네. 그럼 아까 구했던 사분의 십오 루트 삼이랑 육 루트 삼이랑 더하면 되겠지. 거의 다 했다. 두 개만 더하면 끝나. 그러면 사, 육, 이십사니까 이십사 더하면 삼십구 루트 삼. 요게 답이네. 아, 답도 참 안 이쁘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사각형이 나오고 한 각만 주어졌는데 우리가 결국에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했지. 전체적으로. 풀이 과정이 꽤 길어. 그렇지만 어려운 건 아니고 귀찮을 거야. 이제 하다 보면 익숙해져야 돼. 그래서 답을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
십오 번 볼게. 십오 번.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는 칠, B는 팔, C는 오일 때 다음을 구하래. 그래서 일 번은 넓이를 구한 거고 이 번은 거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보면은 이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기 위해서는 사인 값 필요할 거야. 사인 법칙에 의해서. 그리고 A 일 번 우리가 많이 했지. 세 번 나왔을 때 넓이 구하는 거 해볼게. 반복적으로 해야 돼. 지금 칠, 팔, 오니까 우리가 코사인 하나 구할 거야. 코사인 그냥 C로 할게. 코사인 C는 이에이 B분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C의 제곱 하면은 어 백십삼에서 칠십, 이십오 빼니까 팔십팔. 약분하면은 십사분의 십일이네. 그다음에 사인 C를 구할 거야. 사인 C는 양수일 거야. 계속 말하지만 삼각형이니까 내각이. 그래서 루트 일 빼기 십사분의 십일에 제곱하면 될 거야. 그러면 이거는 십사의 제곱분의 십사 제곱이 백구십육이지. 백구십육이고 백이십일 빼면은 칠십오. 칠십오겠네. 요거는 십사분의 루트 칠십오 하면은 오 루트 삼이야. 그래서 사인 C 값 나왔어. 아니, 사인 C 값. 넓이는 이제 이분의 일 A B 사인 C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사, 이, 칠 해서 넓이는 십 루트 삼이 나올 거야. 첫 번째 거는 십 루트 삼. 두 번째 거 지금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이알은 사인 C분의 C지. 그러면 이거는 사인 C가 지금 십사분의 오 루트 삼이고 C가 오야. 그럼 이거를 또 약분하면은 루트 삼분의 십사네. 그럼 R은 루트 삼분의 칠이 되고 요거는 삼분의 칠 루트 삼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 있겠지. 그래서 보면은 결, 결과적으로 사인 값을 구해야 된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넓이를 구할 때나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때나. 자, 마지막 십육 번 볼게. 이것도 학습지 나눠준 거랑 비슷한 거야. 지금 에프엑스라는 놈이 a 코사인 bx 플러스 c야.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그리고 a 양수, b도 양수대. 근데 에프 이분의 파이를 구하래. 뭐 밑에 딸린 문제 일, 이, 삼, 사 번 있는데 그거 필요 없이 우선 에이비씨부터 구해보자 우리가. 지금 보면은 이 그래프가 폭이 어떻게 돼? 육부터 이까지지. 그럼 우리 이걸 통해서 a 값을 구할 수 있었어. 그러면은 육하고 이니까 폭이 사니까 a가 이랑 마이너스 이인데 양수니까 이라고 할게. 그 다음에 지금 주기가 보면은 영에서 시작해서 육 파이까지지. 즉 절대값 b분의 이 파이가 육 파이라는 거야. 이걸 보면은 절대값 b가 삼분의 일이 나와야 돼. 근데 b가 양수니까 이것도 삼분의 일이겠지? 그래서 이거는 삼분의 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이 C라는 놈은 y축으로 평행이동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그래프가 대충 해서 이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였을 거야. 근데 이게 다 올라온 거지. 이부터 육까지로. 이부터 육까지. 그럼 얼마 올라와야겠어? 사 올라와야겠지? 그래서 에이비씨 값을 구할 수 있었어. 그래서 이거를 그려보면은 에프엑스는 이 코사인 삼분의 일엑스 플러스 사가 돼. 근데 지금 이분의 파이 구하랬으니까 대입하면은 이 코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사가 되겠지? 육분의 파이는 삼십 도니까 코사인 삼십 도는 어떻게 돼? 이분의 루트 삼이겠지. 그래서 사 플러스 루트 삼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에이비씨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 다들 수고 많았어.